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배달 엄수현입니다. 아까 카카오 프렌즈에서 예, 버즈 투 프로 요 케이스 사가지고 왔는데요. 원래 여기에 내가 쓰고 있던 요 충전기입니다. 요, 요거하고 매치하려고 샀는데 아주 예, 아주 요 거의 카카오 프렌즈에 나온 게 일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는 만 육천구백 원 주고 샀습니다. 예, 케이스. 예, 버즈 투 프로 보여드릴까요? 예, 이렇습니다. 예, 근데 예, 내가 참 잘 맞습니다. 예, 무슨 충전도 잘 되는, 무슨 충전도 된다, 무슨 충전 잘 되냐, 뭐 잘 되겠죠. 된다고 보고. 요, 예, 요 마우스 장패드도 안 사가지고 왔습니다. 예, 카카오 프렌즈에서. 예, 이렇습니다. 예, 여기가 저, 저 대충 제 여기 이렇습니다. 제, 네, 예, 여기가 이건 마우스 패드고, 예, 카카오 프렌즈 요, 마, 요 장, 장패드 좀 사가지고 좀 잘 맞네요. 예, 잘 맞고, 그리고 벽시계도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, 예, 벽시계 잘 맞습니다. 그리고 요 시계는 내가 저 그 이사하면서 안 가지고 왔는데요. 그 주인 아저씨 보고 이거 보내달라 했는데 택배를 보내, 보내주셨는데 깨져서 왔습니다. 깨져서 와가지고 어, 그 우체국 택배로 왔는데 우체국 택배에다 묻어 보니까 이거 파손됐다고 하니까 이거 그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답니다. 이거는 아마 내가 손해배상 청구할 것이고요. 이렇게 깨져서. 그래서 내가, 내가 또 구두를 안 가져왔는데 구두를 그 집에서 안 가져와갖고 주인 아저씨 보고 그 보내달라 했더만, 예, 구두를 보내왔네요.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 네.